자, 안녕하세요. 떡상코인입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흐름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을 한번 살펴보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좀 희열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자, 비트코인이 800만원 깨졌던 게 다시 800만원 이상 상승세가 이제 나와주면서 자, 상승장 도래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이제 많이 드실 건데, 자, 저는 개인적으로 또 지난 상승이었죠. 지난 상승 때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시진핑 빔이죠. 예, 시진핑 빔. 이게 좀 생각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약간 유사한 흐름이 지금 현재 펼쳐지고 있는 상태고, 결국에는 상승세가 다시 한번 나와주긴 했지만 하락 채널을 완전히 돌릴 만한 그런 사이즈는 지금 현재 나오거나 그런 모습은 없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오늘자에도 항상 이제 연속적으로 상승세가 나와준다라고 가정을 하면 추세를 전반적으로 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일단 뭐 중간중간 흐름들을 또는 거래량들을 파악을 해보면, 자, 중간이죠. 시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 번은 가장 크게 시장가 물량으로 익절 물량이 한번 크게 쏟아져 나온 상태입니다. 자, 이미 한번 단기적인 바닥 부근에서 크게 이렇게 상승시킨 이후에 거래량이 점차 사라지고 있죠. 자, 이때서부터 개미들 참여가 굉장히 크게 이제 지속적으로 들어온 상태고요. 그 다음에 아침이었습니다. 아침쯤에 항상 가격 올려서 추매를 했든 어쨌든 한 방에 떨궈버렸죠. 자, 한 방에 떨궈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랄까 이제 추가적인 상승세는 자, 나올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더라도 자, 이 정도 시장가 익절 물량들이 자, 조만간 지속적으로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자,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상승 제한이 있는 상태고요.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결국에는 추가적인 물타기를 한다거나 또는 신규 매수로 들어간다거나 하는 자, 페이크에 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떡상코인 시청해주시는 분들도 또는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자, 이 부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섣부르게 매수를 보기보다는 조금 시간 하루 이틀 정도 관망을 좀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관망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게 상승 추세를 완전히 돌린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면, 자, 하루 이틀 정도 조정을 주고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와줘야만 자, 완전하게 추세를 전환을 시킬 수 있는데, 만약에 자, 상승세 이후에 자, 오늘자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고요. 이 조정폭이 내일 끝나고 나서 장대 양봉이 다시 한번 추가가 이렇게 나와줘야만 상승 추세를 단기적으로 이제 추세 전환을 돌릴 수가 있는 상황인데, 내일도 만약에 고점 부근에서 횡보 수렴을 한다 하면, 자, 지금 현재 시진핑 100대 상방쐐기 패턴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가격이 급등을 하고 나서 고점, 단기적인 고점 부근이죠. 고점 부근에서 상방 쐐기 패턴이 만들어지거나 나타난다고 가정을 하면, 이는 필시적으로 고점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자, 고점을 낮추면서 자, 가격적 부분들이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보다는 관망을 하시는 편이 가장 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주봉상 흐름을 살펴봤을 때, 자, 주봉상 흐름도 살펴봤을 때 밑꼬리가 가장 크게 달리면서, 자, 밑꼬리가 가장 크게 달리면서 양봉세를 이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자, 이마저도 지금 현재 7000불이 다시 한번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계단식 하락이 완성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계단식 하락이 완성이 된다라는 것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고점이 낮아지면서 결국에는 물량을 개인들에게 떠넘긴다라는 겁니다. 지금 페이크성으로 그 상승세가 나와줬다라고 한번 보여준 이후에 가격 조정이 나오고 눌림이 나와줬을 때 물량들을 넘긴다라는 거거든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급등 이후에 조정이기 때문에 다시 반등주는 단타든 스캘퍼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결국에는 어떤 방식으로든지 간에 자, 물량을 떠넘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올렸을 때 가격이 내려갔을 때, 자, 공매수 청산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자, 매수 청산이 많이 나오고 이 한 방으로 또 약 700억 정도 되는 자, 숏포지션 물량들이 반대매매 청산이 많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무슨 호재가 있거나 악재가 있거나 자, 그런 게 아니라 단순히 기술적으로 선물시장 포지션 죽이는 그런 그 전략적인 플레이가 나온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굳이 이유를 갖다 붙이자면 CME 갭이 상승폭에서 7200불에서 그 7200불의 갭이 좀 존재를 하고 있는데 그 갭을 단번에 이제 메꾼 거 아닌가라는 또 생각도 들고 있는 상태인데, 그거 메꾸자고 이렇게 한 방으로 올리는 거 자체가 사실상 좀 넌센스인 부분도 좀 있습니다. 단순히 공매도 포지션 죽이려고 하는 전략적인 플레이 아니었나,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 상태고, 아직까지는 현재 추세는 하락 채널을 돌파하지 못했으니까 하락으로 아직까지는 봐야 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떡상코인 시청해주신 분들도 이 부분 잘 체크하셔가지고 자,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또 온라인 강의, 카톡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한 가지 보여드리자면, 예, 어제자, 전일자이죠. 예, 전일자에 다 같이 모여있는 데서 사인이 이미 들어갔습니다. 자, 사인이 이미 들어갔는데 좀 약간 요란하게 눌림 나오고 나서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와줬죠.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와주고 나서 지금 가격대가 얼마냐? 바로 7200불의 위치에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정리를 하면서 자, 수익 실현을 완료가 돼 있는 상태고요. 지금은 완벽하게 자, 수익이 완료된 상태다. 자, 포지션이 없는 상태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전략적인 운용과 좀 약간 눈치가 빨라야만 자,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고 수익을 누적시킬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떡상코인 시청하신 분들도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자, 매매를 하시면서 적극적인 눈치 싸움, 사실 뭐 이기적인 매매라고 좀 표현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기적인 매매를 하시면서 자, 수익을 창출하시면서 내 계좌를 누적 금액을 늘려가면서 그 전에 이전에 알트코인 물렸던 부분 상승시킬 수 있는 전략적인 플레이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도 많으셨습니다.